반갑습니다. 오늘도 달리러 나갈 거고, 원래 오늘은 장거리를 달리는 날인데 어제까지 휴가를 다녀와서 몸이 너무 피곤한 상태라 오늘은 짧고 굵게 한번 달려보려고 오 킬로미터 tt 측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마침 구월 말에 뉴발란스 십 킬로미터 레이스가 있어서 그때 어느 정도로 달려야 될지 체크도 좀 해볼 겸 오 킬로미터를 달려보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오 킬로미터 측정은 처음인데 제가 십 킬로미터는 사십 분 언더로 달리는 게 목표라 대략 오 킬로미터는 사 분 안쪽으로 뛰면 좋긴 한데 아 그거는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처럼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 매일 달리기 하는 게 쉽지가 않으실 텐데 조금이라도 좀 편하게 달릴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집안일입니다. 뻔하죠? <laughs> 결혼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이렇게 집안일이라도 좀 해놔야 눈치를 안 보고 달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리러 가기 전에 화장실 청소를 해줄 건데 청소를 편하게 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미스터 제타 매직클리너 제품인데 이 제품이 편리한 게 그냥 뿌려만 주면 깔끔하게 청소가 돼서 화장실 청소할 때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청소는 이 에어졸 제품으로 할 거고 사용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신 다음에 그냥 뿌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사용 전에 충분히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원하시는 곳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파란색 거품 형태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하얗게 변하는데 그때 물로 헹궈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세면대에도 이런 스테인리스 스틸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그냥 편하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한번 놀러 갔다 왔더니 때가 많이 껴있네요. 아, 화장실 청소 쉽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줬습니다. 자, 이제 거품이 하얗게 변하는 동안 몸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몸 간단하게 딱 풀고 물 뿌려주면 청소 끝이라 편리하게 청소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유해 성분이 첨가되어 있지 않아서 안정성까지 확보된 제품이라 저처럼 이렇게 아이를 키우는 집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십 분이 지나면 이렇게 거품이 좀 사라지면서 하얗게 변하는데 이제 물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기까지 청소 끝났습니다. 반딱반딱합니다. 자, 이제 달리러 나왔고요. 청소를 하고 나오니까 많이 편하네요. <laughs> 지금이 오후 한 시인데 아침에 비가 왔어서 그런지 지금 기온이 이십칠 도밖에 안 돼서 달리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착용한 아이템은 모자 심플 어센틱 그 선글라스 오클리 아이자켓, 티셔츠는 오베이 리복 콜라보 티셔츠고 하의는 자라 하프타이즈, 그 신발은 오랜만에 엘리트 버전 사 착용을 했습니다. 러닝 거의 처음 시작할 때쯤 구매를 한 제품인데 지금까지 한 다섯 번 정도밖에 안 신은 것 같아요. 뭐 빠른 페이스로 달릴 일도 거의 없기도 하고, 처음 구매하고 테스트 겸 이, 삼 일 정도 착용을 했고, 그 다음에 십 킬로미터랑 하프 대회 때 딱 두 번 착용을 했네요. 확실히 카보나가 착용감이 좋긴 좋네요. 일단 오 킬로미터 측정하기 전에 이 킬로미터 정도 간단하게 조깅으로 몸 좀 풀어주고 질주 한 두세 개 정도 하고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뛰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뭔가 기록을 재려고 하니까 긴장이 좀 되는 것 같아요. 트랙 도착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측정하는 건 트랙에서 하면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서 오늘도 트랙을 달려보려고 합니다. 오전에 약간 비가 왔어서 좀 젖어있긴 한데 뭐 달리는 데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최근 삼 개월 동안 사 분대 페이스로 달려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아, 이거 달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시간에는 트랙에 사람도 거의 없어서 조금 편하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착용한 이 모자는 그냥 일반 메쉬 캡인데 그냥 뭐 요즘은 운동할 때든 일상생활 할 때든 딱히 불편하다고 느끼지를 못해서 그냥 아무 모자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메쉬가 아닌 건 열 배출이 안 돼서 답답할 수 있을 텐데 이 제품은 메쉬 소재라서 뭐 달릴 때 사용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동적인 스트레칭 조금 하고 질주 한 두세 개 한 다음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질주까지 마쳤고, 아, 어제 남양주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uphill을 달렸는데 아, 허벅지가 알이 엄청 심하게 배서 벌써 잠기는 느낌이 드네요. 아, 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목표는 사 분 삼십 초 넘어가지 않게 사 분 삼십 초 안쪽으로 최대한 사 분 초반이나 뭐 가능하면 사 분 안쪽으로 들어오면 좋겠는데 그건 왠지 불가능할 것 같고, 가능하면 사 분 초반에서 이렇게 벗어나지 않게 한번 쭉 끌어보는 걸로 달려보겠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숨만 좀 고르고 바로 달려볼게요. 제가 빠른 페이스에 대한 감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스마트워치를 잘 보면서 페이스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스마트워치를 뭐 잘 활용하지는 못하는데 뭐 달리는 거리나 페이스만 확인하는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기록 잴 때는 확실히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와, 이게 뭐라고 긴장이 되네요 계속. 이제 준비 다 됐고 여기 백 미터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와, 처음부터 너무 오버페이스를 해서 와, 도저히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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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 와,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와, 달리면서 포기할까 이 생각만 진짜 수없이 한 것 같아요. 와, 쉽지 않구나 이게. 기록은 이십일 분 십육 초 나왔습니다. 사 분 십오 초 페이스로 달렸네요. 일단 거리는 잘 맞는 것 같은 게 제가 백 미터에서 딱 시작을 했는데 삼백 미터에서 끝나서 거리는 거의 정확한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스마트워치로 십 킬로미터를 측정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사십이 분대 나왔어서 사실 오늘 이십 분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내심 기대했는데 확실히 이 달리기가 정직하네요. 빠르게 달리는 훈련을 거의 안 하다시피 하니까 와, 더 이상 빠르게 달리는 거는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처음 일 킬로미터를 삼 분 사십 초? 뭐 이 정도 페이스로 한 바퀴를 뛰어가지고 아, 그게 좀 실패의 요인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오버페이스를 해서 와, 일 킬로미터부터 너무 힘들어서 와, 나머지 사 킬로미터를 어떻게 뛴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십 킬로미터 이렇게 달리는 것보다 짧은 거리가 확실히 더 빡센 것 같네요. 십 킬로미터 사십 분 언더가 진짜 쉬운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 그래도 뭐 이십일 분이면 좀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쿨 다운 한 이, 삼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운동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 킬로미터 측정 한번 해봤는데 아, 진짜 오 킬로미터는 다시는 뛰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 것 같아요. 아, 진짜 달리기 하면서 이렇게 힘들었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차라리 풀코스 뛰었던 게 더 안 힘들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짧지만 강렬했습니다.
십 킬로미터가 사십 분 언더에 들어가려면 삼 분 오십구 초 페이스 이렇게 십 킬로미터를 달려야 되는데, 아, 그거 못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자꾸 드는데 사십 분 언더의 벽이 너무 높게 느껴집니다. 지금 제가 백팔십에 한 팔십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지금 몸무게를 유지하면서 사십 분 언더로 뛰려면 진짜 많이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달리는 영상을 좀 담아보려고 했는데 와, 카메라 들기조차 힘들더라고요. 이 페이스 감각이 너무 없다 보니까 너무 오버페이스를 해서 더 힘들게 달린 것 같아요. 자, 이제 쿨 다운 조깅까지 마치고 들어왔고, 자, 이 스마트워치 기록을 보니까 일 킬로미터를 삼 분 사십오 초. 아, 진짜 너무 오버페이스한 것 같아요. 아, 다음에 뛸 때는 한 사 분대 유지해서 달려볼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풋샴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이 보태니컬 풋샴푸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소프트 제품과 쿨링 제품이 있는데 이 소프트 제품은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고 이 쿨링 제품은 페퍼민트 향이 납니다. 이 두 제품들이 야외 활동을 하고 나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제품들인데 그냥 이렇게 발에 뿌려서 씻어주시면 되고, 제가 사용한 제품은 이 쿨링 제품인데 사용했을 때 굉장히 시원합니다. 발 각질도 되고 피부 재생이나 진정 보습 효과까지 있다고 해서 달리기 하시는 분들은 발 상할 일이 많은데 이렇게 보태니컬 풋샴푸 사용하셔서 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오 킬로미터 측정 한번 해봤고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록 향상에 도움을 주는 훈련이라고 하니까 뭐 십 킬로미터 기록을 단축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